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2월 14일입니다. 조금 늦었지만 설 명절은 뭐 잘 쉬었었는지 오늘은 뭐 조금 가깝게 해서 지난 1월 8일 날 깨운 벌 옆에 있는 거 이어 두 통하고 이 통 마지막 통 이 세 통을 보여드렸었는데, 요 세 통째 이거는 벌이 그 당시 군세가 조금 좋아서 3매로 깨운 벌입니다. 1월 8일 날 깨울 때 한 덩이 떡을 먹이고, 그 다음에 이게 1월 한 25일경 25, 6일 거의 그때 돼 가지고 또 벌이 좋아져 있어 또 보시면 한 장을 보충을 하고 3회로 해서 떡을 또 두 덩이를 올렸는데, 합이 그러면 이 벌은 세 덩이를 먹었죠. 떡이. 오늘이 2월 14일이니까 한 달이 조금 넘었죠. 그래 가지고 벌 상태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때 보시듯 이건 벌이 좀 군세가 좀 좋아서 3매로 깨웠는데 역시나 좋은 벌이 좋네요. 지금 3매로 해놨는데 여기 너머에까지, 보온판 너머에까지 벌이 이렇게 넘어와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또 이걸 이렇게 완전 꿀장이고, 그런데 이거는 뭐 6매로 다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온판 안에 여기도 꿀벌이 이래 있고, 그래서 이거는 아마 산란 상태가 거의 각 2매 가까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드는데, 지금 이 시기에는 각 2매 넘어서기는 어렵죠. 아무리 뭐 산란 잘 받는다고 용변에 재주고 있다 해도 각 2매는 이상은 좀 무리일 것입니다. 벌이 처음부터 군세가 조금 좋아 가지고 벌을 빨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듯 봉개 봉판이 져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산란 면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저는 좀 보기를 짜게 보는데 한 60% 이쪽도 지금 산란이 여기 돼 있고 한 요렇게 한 60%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한 60% 보고, 이건 아마 맨 안장은 산란이 되지 않았을 거라 보는데 어떨런지 한번 모르겠습니다. 60%. 이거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한 70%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건 역시도 아직 터지가 않는 날짜로 볼 것으면 현재 한 불, 첫 산란한 거 한 불 터지고 두 불봉판은 아직 터질 때가 멀었지요. 이건 역시 이거는 뭐 보시듯 이렇게 산란이 되십니다. 왕이 여기 돌아다니고 이렇게 산란이 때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한 70% 이상 되겠네요. 75%. 그러면 거의 각 2매 반, 2매 반이 됩니까? 이건 뭐 6, 7, 7, 7, 2, 14 각 2매네요. 이건 맨 안장은 아마 산란이 안 됐을 것입니다. 이거 한번 털어봐야 되십니다. 아, 여기 조금 됐네요. 숯불 산란도 해놨고, 넘어도 조금 해놨고, 좀 뭐 인심 좋게 보면 각 2매 반, 뭐 그냥 제가 판단컨대는 2매하고 뭐 2매 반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무엇이 이래. 이거는 이제 뭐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육매로 육매 마감을 해놓고 나중에 또 상황 봐가면서 여기에 있는 걸 봉판을 좀 뽑아서, 그래도 매수가 2매라도 벌이 불어나고 좀 벌이 앞으로 전망이 있겠다 싶은 대로 뭐 한 두 장 정도 뽑아 가지고 벌 고르기를 하면 되겠지요. 그럴 생각을 하든지, 뭐 이거는 그냥 놔두다가는 뭐 아무래도 2월 말이나 3월 초 되면 개상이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놔두다가는. 그래 가지고는 뭐 벌 키우려면 좀 골병 들 것이고, 아무래도 처음 시작할 때 좋았던 벌이 좋네요. 이 벌은 지금 바로 제가 앉아 있는 이 벌은 지금 3회로 2매, 본래 3매 있는 걸 1매 털어내고 2매로 군세 좋게 깨워 놨더니만 차고 넘쳐 가지고 2매 정소가 들어가서 3매가 돼 있고, 저 앞에 통은 3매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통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듯이 깨울 때 떡 한 덩이, 그리고 2차체 떡 두 덩이를 올려 가지고 요건 남아 있습니다. 요건 남아 있고 또 두 덩이. 오늘이 2월 14일이니까 그러면 이게 떡이 지금 양봉농협 프리미엄 떡인데 이게 1.25kg지요. 그러면 이게 이제 떡이 5덩이가 들어갑니까? 그렇죠? 이 뭐 저는 떡을 조금 늦게까지 먹이는데 뭐 떡값이 장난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는 아마 뭐 떡 10덩이가 되겠습니까? 10덩이 같으면 이게 떡 한 덩이가 거의 한 6,000원 꼴 치이는데 뭐 떡값만 6만원이고 설탕 한 푸대값, 허허, 일하는 거는 제끼놓고 미천만 해도 8만원이란 그금이 거의 들어가네요. 설탕 한 포가 2만원이 넘죠? 조금. 벌도 많이 죽고 벌값도 비싸다지만 미천 들어가는 거 볼 것 같으면 벌값도 뭐 그리 비싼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이 뭐 앞으로 또 소조강도 많이 들어갈 것이고, 그래 볼 것 같으면 뭐 벌 한 통 뭐 개상벌까지 키워 올리는데 10만원이 들어갈 것 같네요. 이야, 이 뭐 벌 키워봐야 별 뭐 소득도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뭐 저는 지금 현재 이 벌 주문을 예약을 한 300, 한 5, 60통 정도는 했습니다. 지금 더 예약 받을 벌도 없고, 제가 한 500여 권을 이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 가지고 뭐 저한테 제 영상을 보고 저한테 예약하신 분께는 조금 실례된 소리지만 이런 벌은 뭐 예약하신 사장님들 분들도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벌을 원하신다면 제가 조금 그렇겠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또 제가 전화상으로 수혜벌을 예약하신 분들하고 말씀드렸던 절대 저는 뭐 조금이라도 섭섭하게는 하지 않을 것이라 보고 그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없고, 오늘은 뭐 간단하게 뭐 한 통만 그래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